걸로 그냥 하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자, 일어나시죠.
자리에서 잠시 일어나서 함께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성령 믿으십니다. 자, 이십삼 년도 우리 모두 건강하시고 또 다가온 명절을 잘 풀어내기를 바라면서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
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뛰어난 창의력으로 K-패션의 위상을 강화하고 있는 패션 기업을 대표해 몬테밀라노 오서희 대표님께 신년 소회를 부탁드릴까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시니어들의 합리적인 브랜드 몬테밀라노 대표 오서희입니다. 올해가 계묘년, 토끼죠. 여러분들은 토끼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저는 어렸을 때 동요 산토끼 토끼야 노래가 제일 먼저 생각납니다. 아마 많은 분들도 저하고 비슷한 생각을 하지 않나 생각하고요. 어, 가사 중에 깡총깡총 뛴다는 그런 가사가 있죠. 어, 코로나와 미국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경기가 침체됐고 또 올해 한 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깡총깡총처럼 여러분들도 올해 한 해, 그, 올해 한 해 경기를 잘 극복하는 그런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테이블 인사 함께 하시겠습니까?
죄송합니다. 번잡하게 해서. 네, 제가 컬러풀 하면은 원더풀이라고 해주세요. 모든 분 다 마찬가지입니다. 컬러풀!
원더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 테이블, 테이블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경기 섬유 패션 산업의 친환경 스마트 생태계 구축에 앞장서고 있는 경기 섬유산업연합회 조창섭 회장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경기연합회 회장 조창섭입니다. 에, 이천이십삼 년은 지혜로운 토끼해를 맞이하였습니다. 에, 코로나, 그 다음에 팬데믹으로 인하여 지금 국내의 경영, 에, 경영 여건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지로 여건을 에, 도약의 기회로 삼아서 열심히 한번 다시 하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여러분과 같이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화이팅 한번 같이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경기도에서 오신 분들 일어서서 다 같이 힘차게 화이팅 한번 외쳐주십시오. 제가 화이팅 하면 화이팅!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지난해 십이월 서울시 체육회장에 당선이 되시고 또 아웃도어 스포츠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계신 한국 아웃도어 스포츠 산업협회 강태선 회장님께 마이크를 건네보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아웃도어 스포츠협회 회장 강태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섬유 패션인 신년 인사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여러분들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삼 년 동안 코로나십구와 팬데믹 시대에서 우리가 비대면으로 신년 인사회도 하고 회의도 하고 영상회의도 하고 많은 이 산업에 에, 에, 업을 이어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역시 한국 사람은 만나야 정이 들고 정 들어야 행복하고 행복해야 산업이 큰다. 이런 생각이 확실히 듭니다. 안 그렇습니까? 예. 웃음이 만나야 웃는 줄 알지 안 만나면 무슨 웃는 줄 알겠습니까? 우리는 만나야 정이 들고 정 들어야 행복하고 행복해야 일, 일이 능률이 오른다는 걸 오늘 적실히 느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건강해야 되죠. 산에 가야 됩니다. 예, 그래서 과거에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에, 모든 사람이 제가 어릴 때도 그렇게 배웠습니다. 예, 예, 지덕체라는 단어를 갖고 우리는 공부를 했습니다. 지식을 쌓아라. 공부를 많이 해라. 근데 요즘은 틀린 말이라고 합니다. 체덕지, 체력이 있어야 돈도 벌고 돈을 벌어야 산에도 가고 스포츠도 하고 그래야 건강하고 오래 산다. 백세 시대. 그래서 저는 우리 여기 멤버들하고 뭘 할 거냐. 최고의 복지는 스포츠다. 일어서십시오. 예. 야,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우리 다 같이 최고의 복, 최고의 복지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직물업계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고 계시는 대한직물공업협동조합연합회 박상태 회장님께 신년 소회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직물조합의 박상태입니다. 이게 또 뭐, 이제 앞에 이제 우리 선배님들 여러분들도 좋은 이야기 많이 하시고 저도 물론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우리 코로나 때문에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전부 다 힘드셨고 저도 개인적으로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지난 이제 특히 저는 이제 오늘 우리 차관님 계시면 이제 우리 거리상을 좀 하려 했는데 가버리셔가지고 하, 그래도 한번 이야기를 하고 가는 게 안 낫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나, 아까 이사를 가시는, 나 같이 가시는 줄 알았어. 아유, 잘 되셨네. 자, 안 그래도 우리 회장님도 말씀하시고, 우리 민영희 회장님도 말씀하는데, 우리 섬유산업연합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게 이제 뿌리산업 지정입니다. 왜 뿌리산업 지정을 왜 자꾸 여러 사람들이 강조를 하냐면, 현재 우리 섬유업종이 상당히 저, 저 뭐야, 고사를 해가고 어려워가지고 곧 없어질 정도의 위기에 처해 있는데, 이 뿌리산업 지정이 돼서라도 나름대로 그게 어디 우리 섬유산업의 근간이 되도록, 좀만 힘이 되도록, 새싹이 되도록 좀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통계를 봤는데, 세계 섬유 강국에 이 뭐야, 미국, 독일이 들어가 있다는 게 우리보다 선진국인데도 우리보다도 섬유 강국으로 가 있다는 걸 보고, 야, 우리가 이 특히 한국은 십오 위인가 이렇더라고요. 이게 이래가 되겠느냐. 우리도 좀 요시해가지고 새로운 어떤 섬유 산업을 일으키는 근간이 될 수 있는데, 그 필요한, 예를 들어 지금 뭐 요새 뭐 더블유티오 때문에 뭐 설비 자금이나 이런 거는 정부에서 일체 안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뿌리 산업이 지정돼 가지고 나름대로 우리 섬유 산업들이 뭐 한 힘이 돼 가지고 좀 새로운 일어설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좀 마련해 주셨으면 합니다. 실제로 제가 이 뭐야 이집트 때문에 제가 해외 공장을 여러 번 다녀봤는데, 한국만큼 섬유 사업 하기가 좋은 나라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진짜 인프라가 다 돼 있고 말 한마디 하면 모든 바이어들 오다를 받아가 바로바로 수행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이 장점을 꼭 버리지 말고 꼭 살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대한민국 섬유산업 발전을 위하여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하여 같이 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셨습니다. 자, 대한민국 섬유산업 발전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미래 핵심 소재인 화섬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애쓰고 계신 한국화학섬유협회 김국진 회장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화학섬유협회 김국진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이상훈 회장님에게 감사 말씀드리고, 또 거기에 계신 우리 섬유업계 선배님들, 노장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그 선배님들이 여기에 다 참석해 주셔서 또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경제 여건에 대해서는 우리 이상훈 회장님이 또 앞에 선배님들이 다 말씀 잘 해주셨고, 그런데 우리 화학섬유업계는 아시다시피 다들 대기업들입니다. 산이 높으면은 골이 깊다고 우리 화학섬유 업체들이 지난 몇 해 동안 너무 큰 타격을 받아가지고 정말 정말 힘듭니다.
그래도 우리가 사람은 희망에 살고 절망에 죽는다 그러는데 우리 섬유 패션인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절망하지 말고 하여튼 버텨서 꿋꿋하게 일어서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니체가 말하기를 시련이 우리를 죽이지 못하면 우리는 더 강해진다 그랬습니다. 더욱더 강한 섬유 패션이 되기를 바라고, 어, 우리 섬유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지금부터 더 화합해 나가자는 뜻으로 제가 섬유산업 하면은 우리 사장님들이 지화자 외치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 일어서세요.
네.
자, 섬유산업 화이팅!
지화자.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우리나라 섬유 패션 단체 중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대한방직협회 김준 회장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한방직협회 회장 맡고 있는 김준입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어, 제가 대한방직협회 맡은 지가 이제 십 년이 넘어서 이제 올해로 십일 년째 되는데요. 어, 처음에 제가 방직협회 맡았을 때는 방직만 걱정했으면 됐습니다. 물론 뭐 방직을 걱정한다고 잘 된 거는 아닙니다. 네, 제가 맡았을 때 저희 회원 그 방직 출수가 한 백이십만 추 정도 됐는데요. 지금 한 삼십만 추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네, 네, 네. 뭐 여기 다 말씀해 주셨지만은 그 국내에서의 뭐, 뭐 우리가 파이팅도 외치고 뭐 하고 뭐 어떻게든지 그 바람은 그렇지만은 어, 항상 그 현실은 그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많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나라 섬유 산업, 특히 우리나라 섬유 제조업이 그렇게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저는 한 삼 년 전부터 이 방, 우리 회원사들의 방직업을 걱정하는 게 아니고요. 이 산업 전체를 걱정을 하게 되는 게 <clears throat> 왜냐하면 그 아까 우리 민은기 회장님 그 중요한 말씀해 주셨는데 스트림 간의 이제 협조가 없이는 저희 홀로 떨어져서 이 방직업이 잘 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 그 화두는 어떻게든지 이 결국 우리 그 섬유산업연합회, 섬유패션산업연합회, 처음에 역사가 이제 섬유산업연합회로 시작을 했는데 결국은 제조업자의 모임이었고 제조업을 그 기반을 살리기 위한 또 발전하기 위한 그런 협회였습니다. 그래서 이 제조업의, 국내 제조업에 대한 기초를 그 빼고서는 생각할 수가 없다. 예, 예. 그래서 아까 그 민은기 회장 말씀, 민은기 회장님도 말씀해 주셨고 우리 박상태 회장님도 말씀해 주셨는데 그 방직협회 회장으로서의 저의 관심도는 그 midstream. 네, 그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 이 가공, 아, 이 그, 이, 저 염색 가공업이 어, 어떻게든지 우리의 나라에서 살아남아야지 upstream이고 아무튼 downstream이고 살 수 있는 기초가 된다. 그래서 아까 그 뿌리 산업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도 해주셨는데, 어, 저는 이 우리가 이 보면 각자는 다 경쟁력이 있고 굉장히 훌륭하신 분인데 뭔가 그 같이 일하는 데 대해서는 굉장히 뭐 우리 산업뿐만 아니라 거의 지금 뭐 우리 정치도 보고 그렇지만 뭔가 같이 하고 협업하는 데는 굉장히 약한 게 또 우리의 굉장히 큰 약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 연합회에 대한, 우리 섬유산업연합회에 대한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고 앞으로도 점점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 섬유산업협회 화두는 그 민은기 회장님, 우리 박성태 회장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떻게 하면은 그 뿌리 산업을 지정을 하든지 어떻게든지 어떻게 하면 미들 그 이 스트림의 그 염색 가공업을 국내에서 어떻게든지 살릴 수 있느냐. 뭐 여기서 아무도 모르시는 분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점점 점점 어려워진다는 건 아무도 부정할 수 없는 엄연한 냉엄한 현실인 것 같습니다. 뭐 에너지값 이제 당연히 올 거고요. 뭐 전기값 올린다고 그러고요. 뭐 스틸값 이미 다 올랐고요. 네. 인건비 계속해서 오르고, 우리 조찬영 회장님 맨날 하시는 말씀이지만 인건비가 오르더라도 사람이나 좀 구해줬으면 좋겠다고 하는 말씀처럼 이제 인력난은 점점 점점 심해지고, 네. 이 양면, 이 사면 초과에 이제 저희가 그거 됐는데, 저희 방직업이 midstream에 대한 어떤 그 이 생존이 없이는 저희 방직업도 도저히 살 수가 없습니다. 네, 뭐 수출만 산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니까요. 네, 그래서 그 이 섬유산업연합회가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단합해서 그 midstream을 살리는 게 midstream만 잘해도 되는 게 아니라 우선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midstream에서의 좀 그 우리 그 뭐 박성태 회장님, 민은기 회장님께서 리더십을 발휘하셔갖고.